손흥민 17년 만에 우승 도전. 양민혁과 새로운 전설 시작. 이 순간 팬들의 심장은 폭발 직전. 손흥민, 토트넘의 캡틴으로서 다시 한번 새 역사의 중심에 섰습니다. 양민혁 벤치에서 첫 발을 내디딘 그는 이제 그라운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이 함께 그리는 이야기에 모두가 숨죽이고 있습니다. 카라바오컵 준결승 1차전 토트넘이 강호 리버풀을 상대로 1-0 승리를 거두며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후반 41분 루카스 베리발의 결승골이 터지자 경기장은 폭발적인 함성으로 뒤덮였습니다. 이게 바로 축구다 라는 외침이 울려 퍼졌습니다. 손흥민은 72분 동안 팀을 이끌며 맹활약했습니다. 그의 드리블 하나하나에 관중들은 숨을 멈췄고 크로스마다 함성이 터졌습니다. 그러나 교체 직전 몸을 웅크린 채 통증을 호소하는 모습에 팬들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게 큰 부상이 아니길. 모두가 같은 마음으로 그를 응원했습니다. 그리고 양민혁. 그는 이날 등번호 18번을 달고 벤치에 앉았습니다. 아직 데뷔는 아니었지만 그의 존재는 이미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훈련장에서 보여준 그의 열정은 손흥민과 함께할 날이 머지않았음을 예고했습니다. 양민혁이 토트넘의 새로운 전설이 될 것이라는 기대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 승리는 단지 서막에 불과합니다. 손흥민과 양민혁 두 한국 선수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를 지켜보세요. 팬 여러분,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그들의 열정과 투혼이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 것입니다.